호라이즌 달기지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와! 나 1경기 김명운 승 점쳤는데 자리 김명운을 위한 자리다.
결승전 1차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저그 김명운 선수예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연습 상대가
이 맵이 자리빨 되게 심하거든. 이게 공중거리 가까워가지고 이 자리 너무 가까워가지고 뮤탈 쓰기 진짜 좋지.
서로 간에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 자신의 어떤 그 전략 자체를 상대적으로 영을 만들어내기 위한 빌드들을 준비해 왔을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이 위치는 결과 자체가 이번 결승전에서도 나타나리란 보장은 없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 첫 세트를 이겼을 경우 정말 승기를 강하게 갖고 간다라는 것을 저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근데 이 맵에서 이런 자리 나오면은 대놓고 그냥 뮤탈 써도 알아도 빡세 이거는. 아, 이재호가 방금 SCV 움직임 보면 그것도 했었네. 원래 3시에서 6시로 미네랄만 딱 찍어보고 뺄 수가 있거든, overlord.
네.
공중선이 가까운데 지난 그 이영호 선수는 패배는 했지만 꽤 이 좋은 그 유닛 그 밸런스를 김명운 선수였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SCV 오른쪽으로 한번 쓱 갔다가 왼쪽으로 가네. 그리고 이런 자리 나오면은 테란이 할 수 있는 게 one barrack 더블밖에 없어.
네. spawning pool 올리고요.
대놓고 보고 있어가지고. 근데 딱 출발부터 이재호가 좀 짜증나긴 하겠다.
빌드 자체는 barrack 더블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만큼 그 대세 빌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무리
네.
그렇죠.
barrack 더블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이제 테란의 무기들도 있는데 그것을 공격적인 플레이로 깨 부수고 들어가느냐 아니면 조금 더 부유하게 플레이하느냐 거기서 거기에 정찰도 지금은 다시 한번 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7전 4선승제여도 첫 시작이 좋아야 되거든. 첫 출발이 이렇게 안 좋아 버리면 내가 안 될 놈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이제 준비해야 될 맵들이 많으니까 이럴 수도 있어.
네.
아이 그냥 1경기에서 만약에 이런 자리 나왔다?
엠바데 벙커 공사까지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이재호 선수고요. 저글링 내려오는 타이밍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냥 불리하게 그냥 운영하고
탱크 올려요.
꽤 넓은 저 공간을 mutalisk 수비를 해줘야 되는 건데 이영호 선수는 저 barrack의 위치를 저 박스 왼쪽에 아래쪽으로 배치를 해주면서 터렛을 둘렸던 반면에 약간 이재호 선수는 느낌이 다르죠.
다음 맵부터 잡자, 이런 마인드일 수도 있고. 근데 결승이어가지고 솔직히 1경기 한 경기 한 경기 버리기는 솔직히 아깝거든. 진짜 아깝긴 한데, 야 근데 이건 이
그 구도마저.
네.
자리는 진짜 대놓고 뮤탈 써도 진짜
Lair tech 이후에 spire 지금 바로 올리고 있습니다.
상대는 이 위치에서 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빌드를 포기하지는 않을 거니까 예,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수비 전략을 수립을 해야 되는데 이전 경기에서 그 이재호 선수의 4강 경기에서의 그 경기 패턴을 보면은 최대한 참는 플레이 그리고 한 방 모아서 나오는 플레이 여기에 좀 집중을 많이 했었거든요.
대놓고 빡세진 자리여가지고 이거 어떻게 대처를 하려나? 보통 two hatchery한테 이게 근본이거든. One barrack 더블 two barrack. 그리고 아카 엠베.
네.
근데 이런 자리는 진짜 터렛 하나 지을 거 두 개 지어야
공중상의 거리가 좀 가깝고 터렛
네.
되고 두 개 지어야 되고 세 개 지어야 돼.
좀 올리고 있는 상황.
너무 빨리 와가지고 SCV도 쉬어야 돼.
추가 가스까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
재수 없으면 SCV도 이거 쉬어야지 뭐.
절반가량 완성이 됐습니다.
예. barrack 더블 이후에 아카데미를 먼저 올리는 선아카를 선택했는데 그럼에도 꽤나 가깝다라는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막으려면. 안 그러면은 진짜 미친듯이 괴롭힘 받을 텐데.
스팀팩 개발 이후에 이 사업이 완성이 돼야 이 mutalisk를 제대로 또 이 맞이할 수 있는
어쩔 수 없어. 근데 대회는 진짜 운도 실력이라고 운도 잘 따라야 돼.
예.
테란이긴 한데 최근 그 저그가 무서운 것이 템포 조절이 너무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two hatchery 상태에서 뮤탈이 빨리 나오면서도 좀 과감한 mutalisk 약 반 올인성 그런 플레이라던가 혹은 부유함까지, 그러니까 저그가 마음대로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네.
과연 테란이 어떠한 시기에 그 저그의 그런 의도 자체를 파악을 해주면서
아 진짜 짜증 많이 나겠다 이거.
네.
진출 시기를 정확히 맞출지가 중요한 요즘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뭐 잘 막는다 싶어도 너무 오랫동안 묶여져 있으면 그 와중에 저그가 상대방을 압박해놓고 확장을 시도를 한다거나 드론을 채우면서 테크를 확보를 해버리기 때문에 병력을 모아서 나와도 무너지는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이게 원래 마린 메딕이 뮤탈 뜨기 전에 압박을 나가가지고 저그가 좀 그것도 생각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공중거리 너무 가까우니까 그것도 안 돼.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꾸준하게 이제 스캔 정찰이라든가 혹은 수비 라인의 탄탄함을 통해서 상대방의 공격을 받아내면서 지속적으로 좀 선방하는 구도의 경기 운영을 전체적으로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뮤탈이 그냥 본진 털다가 어? 마린 메딕 올라오네? 잡아먹으러 가고. 이래버리면 그만이니까. 이거 봐, SCV도 쉬잖아.
네, 병력 찍었어요. 터렛 공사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입구에 벙커에도 병력 넣어놓고 안쪽까지도 신경 쓰고 있어요.
와, SCV도 계속 쉬어야 되고 이거 진짜 짜증나겠다. 짜증나겠어.
뮤탈 생산이 꽤 많은 편이죠.
와, SCV를 지금 몇 템포
앞마당
그렇죠.
쉬는 거야? 한 두 템포 쉰 거 같은데 SCV도?
가스도 최대한 빨리 지은 상태에서 지금 전부 소모했습니다. 가스를.
네.
SCV 지금 command 불 안 들어오잖아.
뮤탈리스크가 예, 어디로 들어닥칠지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이제 본진 안쪽으로 상대방 병력을 끌어들여 놓고 약간 수비가 얇아져 있는 범위에 다시 이제 뭐 앞마당 쪽으로 크게 우회해서 병력
계속. 그러니까 이게 가까운 자리 하나만으로 가난해져. 뮤탈 대비해야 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원래 two hatchery 뮤탈한테는 이제 마린 사업 될 때까지 스팀팩이랑
공격하는 방법도 있고 저그가 뮤탈로 공략할 만한 포인트가 굉장히 넓어요.
네, 6개에서 7개까지 늘리면서 자, 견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터렛으로 버티면서 마린이 좀 나가서 좀 압박도 주고 이래야 되는데
네.
8개까지 늘립니다.
그게 안 되잖아.
그러면서 지금 한시 쪽 가스도 굉장히 빠른 편이거든요.
SCV에는 불 계속 안 들어와, command에서는.
네.
지난번 보여줬던 것처럼 다수의 그 방어 뮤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 정도로 가난한 거야. 지금 가난하지. SCV는 SCV대로 털리지.
네.
마린은 마린대로 죽지.
계속 지금 짜내고 있는 상황에서 이 트리플 가스까지 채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압박은 압박대로 받지. 이거 사업 될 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
초반부터 압박하고 있거든요.
넓게 넓게 움직이면서 앞마당도 한번 건드려봤다가 본진 깊숙하게 가장 오른쪽도 한번
아, 그냥 수비하면서 그냥 팩토리 올리네.
네.
건드려봤다가 뭐 이런 식으로 동선을 만들면서 좀 이 빈틈을 노리고자 할 텐데 예, 그거를 좀 일일이 따라다녀 가면서 예, 본진 가장 깊숙한 곳에서 지금은 테크를 확보를 하고 있는 게 이재호죠.
이제 사업 됐다. 그래서 김명운은 이제 체제 바꾸면 돼. Two barracks에서 터렛 도배하네?
지금 한시 쪽 스캔이 꽤 작용을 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뮤탈 이제 only 뮤탈 하면 손해잖아.
그러니까 지금 가장 그 가까운 위치 한시 쪽 확장이 거의 100% 확률이 있었는데 그저 가스 완성시키는 가버렸어요.
테란이 barrack은 두 개야. 터렛은 저렇게 많아. 그 only 뮤탈 하고 싶겠냐? 안 하지? 아무리 자리가 가까워도. 그럼 이것만으로 괴롭히다가 테크 올리겠지 이제.
보통 때 이 저그 상대로 테란이 barrack 더블 이후에 barrack을 다수 늘리는 뭐 3barrack 혹은 5barrack 이후에 테크를 타버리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지금은 그냥 맞춤이에요.
테란은 잘 맞고 한 방 잘 나가서 잘 싸우는 수밖에 없어. 이거 중요한 거야.
네.
two barrack 상태에서 터렛 도배를 해나가면서 테크를 굉장히 빨리 올린다.
지금 히드라덴이랑 챔버가
네.
vessel만 띄우면 된다라는 겁니다.
올라갔잖아?
뮤타 위주로 지금 병력 생산 꾸준히 하고 있는 거 확인하고 우선 수비 위주로 경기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보이지? 저러면은 저거 한번 싸우겠다는 거거든?
네.
자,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지금 압박하고 있는데요.
아하, 마린 다 죽어요.
뮤탈리스크.
어쨌든 지금은 상대방의 추가 확장 지역 쪽에서 가스 올라가는 타이밍도 지금은 본 상황이고 예, 본진 안쪽에서 뮤탈리스크가 어느 정도 견제를 하고 있는 타이밍에 또 한 발 나가는 듯한 액션을 보여주면서 그동안에 이제 병력 생산을 본진 안쪽에서 그리고 건물과 병력 생산에 좀 신경을 쓰고 있었죠.
저게 한번 싸우겠다는 거야. 저거 딱 입장에서는. two barracks에서 tech 탈 때는 앞서 말했다시피 마린이 별로 없어서 죽으면 안 돼. 마린을 진짜
이재호 선수는.
네.
계속해서 모아줘야 돼.
결국 목적은 앞마당 쪽을 통과해서 저 센터를 지나서 멀티 쪽으로 가겠다라는 목적이 아니라 시간을 끌면서 테크 병력을 확보를 하겠다라는 거, vessel을 빨리 띄우겠다 안전한 상태에서 이겁니다.
그리고 저거 꼭 봐야 되는 게 챔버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테란이 한 방 나올 때 방업을 맞춰가지고 뮤탈 저글링 럴커로 한번 싸우겠다 이거야.
굉장히 공격적으로 사용을 하네요. barrack이 두 개밖에 없었던 상황에서도 지금 앞마당 바깥쪽으로 나가는 그런 플레이도 보여줬었는데 지금은 이 vessel 최대한 빨리 띄우면서 추가적으로 이 barrack을 늘리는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는 그 상태에서 그러니까 저그도 그에 맞는 그런 움직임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바탕 붙겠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저것도 제 생각 잘해야 돼. 아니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 공중거리가 가까우니까 역심리 이용해가지고 챔버랑 히덴 지어놓고 나는
네.
그러니까 뮤탈 다수 찍은 상태에서 너무 이 빠르게 또 하이브를 갖다가는 그러니까 타이밍 러시에 지금 뚫릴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해주면서 지금 방업이 아니라 공업 찍어준 상태로
저글링 럴커 한방 싸움 할 거야 이래놓고 only 뮤탈. 이런 거일 수도 있어. 거리가 가까워서 역심 이용하는 거일 수도 있어.
네.
아, 근데 뮤탈 공업 찍은 거 보니까 저거 페이크 같던데?
lurker 쪽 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들어가서 방어타워 좀 깨면서 자원줄을 흔들고 있습니다.
저 저글링 럴커 저거 방업 저거 페이크 같다.
네.
hydralisk 있거든요. barracks
공업됐다 뮤탈이.
네.
늘어나고 있고.
터렛이 3개가 지금은 수비하고 있었던 공간을 지금
제가 봤을 때 저거 페이크예요.
그냥 only 뮤탈로 쇼부 볼 것 같아 이거.
돌파를 해가면서 아예 이곳에서 지금은 항전을 하게 해보겠다라는 건데요.
아, 이거 only 뮤탈로 쇼부 볼 것 같아. 저거 페이크야.
네.
앞만 봐도 페이크야.
자, 들어가서 이 오른쪽에 있는 병력도 끊어먹어요.
자, 분명히 예, 리스크가 예, 있을 수밖에 없죠.
저거 페이크예요.
바깥쪽으로
네.
분명히 이재호도 스킨 찍어봤을 거야.
빠져나가는 동선 자체가 좀 길기 때문에 bionic 병력 여지껏 모은 걸로 뮤탈 쫓아내면서 원베슬부터 쓰는 것이 예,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우선 목적이거든요.
근데 챔버와 히드라덴 있으니까 아, only 뮤탈 아니구나. 얘 저글링 럴커구나. 이랬을 텐데 결승이니까 이거 봐. 뮤탈 더 왔네.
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맞네. 페이크
네.
있어요.
줬네.
와, 이거 없는 틈을 만든 거거든요, 거의.
네.
이거 페이크 줘가지고 그냥 가까우니까 뮤탈로 끝내겠다는데 김명운도 뒤에 없어요.
공격하러 들어가서 이 병력 전부 다 자, 뮤탈로 찍어 누릅니까? 여기 터렛 공사.
이거 못 끝내면 져요.
네, 터렛을 한번 부서뜨리고 난 이후에 상대방의 bionic 병력을 좀 잡았다 싶으니까 약간 뒤쪽에 빼놨었던 뮤탈까지 동원해서 지금은 들어오는 상황인데 bionic 병력이 좀 많이 줄었어요.
근데 지금 마린이 너무 없어. two barrack 저게 마린 메딕이 좀 털리면 안 됐거든. 이거는 김명운의 승리다.
더 많은 지금 mutalisk를 이용해서 이 병력 끌어내고 있어요.
머리 너무 잘 썼다. 자리에 맞춰서
확장기지 하나 지금 흔들리는데요.
예,
네,
정말 전략 잘 짜왔어.
마나 아직 부족하고요.
그렇습니다.
챔버랑 히드라덴 딱 보면 테란이 순간적으로 그 생각하거든.
어쩌면 이게 그 two barrack으로 테크를 올렸던 테란의 그 한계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건데 그
아, 얘 저글링 lurker 방어하면서 한번 싸울라 그러는구나. 아니면 드랍?
들어가요.
틈을 진짜 노리는 것이 진짜 그 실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 김명운이 역심리 진짜 잘
그렇죠.
와, 이거 barracks 장악해버립니까?
이용했어 이건.
네, 본진 안쪽에 SCV는 모두 다 지금은 잡았고 상대방의 vessel 나온 이런 타이밍을 봤기 때문에 언제든지 걸리면은 좀 산지할 만한 대비를 지금은 해놓고 있어요.
그리고 공업 해놨잖아 뮤탈. 공업 타이밍에 딱 들어와가지고 완전 아작내놨잖아. 야, 이거 김명운 참
일부러 두 패로 지금은 나눠놓은 거거든요.
이거 긴장해갖고 못하는 줄
네.
네.
들어가서 여기 starport 쪽 위에 지금 마나 때문에 이 공격을 좀 마음대로
알았는데 되게 잘하네. 이거 김명운 우승하겠네.
아, GG.
못하고 취재!
이제.
자리에 맞춰서 전략, 와, 베스트.
김명운 선수 mutalisk 타이밍으로 경기를 끝내고 1승을 따냈습니다.
이거 진짜 엄지척. 저건 누가 봐도 속을 수밖에 없었어.
시간이 조금만 늦었으면 vessel이 뜨면서 결국 터렛 라인을 부쉈다고 하더라도 bionic 병력이 한 절반 정도에서 절반 정도만 준 상황에서 이래.
일부러 뮤탈 찔끔 보여주고, 와, 챔버와 히드라뎀 져놓고 only 뮤탈.